오늘 봉독한 누가복음 십 장 이십오 절로 삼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이웃을 대하는 우리의 모습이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선포합니다. 한번 따라서 해봅시다. 이웃을 대하는 우리의 모습. 모든 사람들은 삶의 목표를 지니고 살아갑니다. 해가 바뀌면 그 해의 목표와 꿈과 소망을 간직하게 되지요. 이천이십사 년 희망으로 시작했던 여러분들의 꿈과 목표는 무엇이었고 또 우리는 얼마나 그 목표와 꿈을 이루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사람들은 누구나 땀을 흘리고 끊임없는 노력을 합니다. 자신의 시간도 아끼지 않습니다. 자신의 모든 물질과 모든 노력을 기울이며 살아갑니다. 이것이 보편적인 인간들의 삶의 모습이지요. 그렇다면 우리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목표는 무엇일까요? 우리는 내 꿈과 내 소망을 이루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우리 믿는 성도들, 믿음의 사람들의 삶의 목표요 꿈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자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음을 말씀하고 있지요. 그러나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말씀을 행하기보다는 자기의 만족을 위해서, 오로지 자기의 구원만을 위해서 예수를 믿고 신앙생활하는 경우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진정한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내 만족을 위해서, 자기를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자기만의 구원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구원받은 자로 기쁨을 함께 나누며 살아가기를 위해서 믿는 것, 그것이 우리 신앙인들의 모습이요, 그것이 진정한 모습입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께서 율법학자와 토론하는 내용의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율법학자는 이십오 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 질문을 합니다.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하는 질문이죠. 그 질문의 의도는 무엇입니까? 이십오 절 상반절 말씀에 보면 예수를 시험하기 위해서 그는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율법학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율법에 대해서 매우 잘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시험합니다. 그 시험하는 확실한 목적은 바로 예수님이 얼마나 율법을 잘 알고 있는지를 시험해 보고자 했던 것이지요. 예수님께 묻습니다. 내가 어떻게 하여야 영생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율법에 뭐라고 써 있더냐? 그러자 그는 자신 있게 말합니다. 왜요? 자기는 율법을 잘 알기 때문에. 율법을 잘 알기 때문에 이십칠 절에 말합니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다하며 힘을 다하여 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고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는 하라 하는 것이 율법에 기록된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온 힘을 다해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 그것이 바로 율법, 하나님의 말씀의 핵심이라고 이 율법학자는 자신 있게 말합니다. 여러분, 율법학자, 다시 말해서 구약의 율법의 분, 가장 중요한 것은 율법 하면 뭐가 생각나십니까? 십계명이죠. 예, 율법 하면 십계명이에요. 이 율법학자는 십계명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뭘 이야기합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것, 또 이웃을 사랑하는 것. 그것은 율법학자가 아니고는 쉽게 알 수 없는 부분입니다. 부모를 공경하자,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거하지 말라. 그것이 율법이요. 그 율법을 자랑스럽게, 십계명을 자랑스럽게 이야기할 것 같지만 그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바로 율법의 말씀인 것을 자랑스럽게 이야기합니다. 보통의 사람들은 십계명을 이야기했겠지요. 그러나 그는 자랑스럽게 이야기합니다. 이에 예수님께서 이십팔 절에 말씀하십니다. 네 대답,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리하면 살리라. 예수님은 율법을 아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율법을 행하는 것이 중요함을 말씀하고 있지요. 그러자 이 율법학자가 예수님께 다시 한번 질문을 합니다. 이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뭐라고 질문합니까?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하나님에 대해서는 아는데 내가 이웃을 사랑해야 할 내 이웃이 도대체 누구입니까? 이야기하죠. 이 율법학자의 질문의 의도는 무엇일까요? 이십구 절을 봅시다. 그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요. 제 얼굴에 안 써 있어요. 성경 보세요. 이십구 절 뭐라고요? 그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 이 율법학자의 질문은 자기의 의를, 자기가 옳고, 옳음을 드러내기 위해서 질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율법교사의 질문은 내 이웃은 누구입니까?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이웃이라는 단어를 사용하며 살아갑니다. 우리의 일상에서 이웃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중요한 질문이 바로 오늘 이 질문 속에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도 이 율법학자처럼 이야기합니다. 예수님, 나의 이웃이 누구입니까? 나의 이웃이 누구입니까? 율법학자가 질문한 누가 내 이웃입니까? 내, 나의 이웃이 누구입니까? 라고 하는 그 질문 속에 우리는 깊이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자, 자, 잘 생각해 봅시다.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 이 질문에는 이웃의 범위를 제한하고자 하는 의도가 담겨져 있다는 것이지요. 다시 말해서 율법학자가 이 사람은 내 이웃이고 이 사람은 내 이웃이 아니고 이웃의 범위를 제한하려고 하는, 내 마음에 들면 이웃이고 나를 좋게 여기면 이웃이고 나를 편하게 해주면 이웃이고 나와 관계가 좋으면 이웃이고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 라고 하는 이 질문 속에는 자기의 의로움을 드러내서 그 의로움에 함께 있는 사람은 이웃이고 그 의롭지 못한 자는 이웃이 되지 않는다는 거죠. 율법학자는 유대인입니다. 오늘 예수님은 내 이웃이 누구냐라고 하, 누구입니까? 라고 하는 이 율법학자의 질문에 사마리아 사람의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유대인에게 있어서 사마리아 사람은 결코 이웃이 되지 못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사마리아는 앗수르, 북이스라엘 멸망하며 앗수르의 지배를 받고 앗수르에 의해서 수많은 혼혈 민족으로 민족의 혈통, 정통성을 상실해 버렸습니다. 혈통의 정통성을 상실해 버렸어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그들은 예루살렘에서 예배하지 않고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이방신을 따르며 섬김으로 신앙적 정통성도 상실해 버렸습니다. 오히려 유대인들에게 사마리아인은 이방 사람들만도 못한 아주 사람 취급하지 않는 그런 존재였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비유로 말씀하십니다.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 강도를 만난다고요. 예루살렘은 천 미터 정도 되는 아주 높은 곳에 있습니다. 여리고는 해발 한 백 미터에서 이백 미터 되는 곳에 있어요. 그러니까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는 끊임없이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내려가는 지역이에요. 여리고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여리고 하면 우리가 잘 아는 사람이 누구예요? 여호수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첫 번째 들어가는 관문이 바로 여리고였지요. 이 여리고는 아주 오래된 고대의 도시였습니다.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는데 강도를 만납니다. 그 강도를 만난 사람은 모든 재산을 빼앗기고 옷도 벗겨지게 되고 그뿐만이 아니라 때려서 거반 죽게 된 상황이었습니다. 그 강도 만난 사람을 첫 번째 지나간 사람이 보게 됩니다. 그게 누구냐? 삼십일 절이죠. 제사장이 그 길을 가게 됩니다. 그런데 그를 피하여 가게 됩니다. 두 번째로 레위인도 그것을 지나가게 됩니다. 레위인도 역시 피해갑니다. 제사장과 레위인은 누구를 뜻합니까? 바로 유대인의 대표입니다. 종교적 지도자를 대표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사마리아 사람, 아니, 강도 만난 사람을 외면하며 지나갑니다. 그런데 세 번째 사마리아 사람이 지나가게 됩니다. 제사장도 레위인도 보고 피해갔던 그 강도 만난 사람을 사마리아 사람은 그 강도 만난 사람을 보살피게 되지요. 우리는 우리의 철학과 우리의 사상과 우리의 종교적 신념 혹은 정치적 이념에 따라서 호불호가 너무나도 극명하게 갈려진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나와 사상이 달라서, 이 사람은 나와 종교가 달라서, 이 사람은 나와 종교가 같아서, 이 사람은 나와 사상이 같아서, 그래서 사상이 같고 종교가 같고 이익이 되는 사람은 무조건 나의 이웃과 친구가 되고, 사상이 다르고 종교가 다르고 생각이 다른 사람은 절대로 나와 이웃이 될 수 없다고 외면하며 살아가는 모습이 오늘 본문에 그대로 나타나 있는 것이지요. 그런 가운데 율법교사는 끊임없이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 편리한 자신의 기준에 따라서 이웃을 설정하고, 때로는 내 편의와 이익이 된다면 이웃이 되고, 그리고 편의와 이익이 되지 못한다면 이웃이 되지 않는다고 내쳐버리는 유대인의 사고와 우리의 삶의 사고의 모습들을 그대로 반영해주는 질문입니다. 오늘 우리도 그렇게 질문하며 살아갑니다. 내 이웃은 누구입니까? 내가 중심이 되어서 내 주변에 있는 사람 가운데 필요한 사람들만을 내 이웃으로 삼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율법학자는 진리를 알았지만 그는 진리를 행하지 아니했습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믿고 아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믿고 아는 대로 살아가는 것이 중요한 것이지요. 특별히 코로나가 잠잠해지자 또 이단들이 기승을 부리기 시작합니다. 코로나 때에 많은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고 많은 사람들로부터 외면받았던 이단들이 이제는 또 고개를 들고 당당하게 자기, 자기들이 마치 모든 것의 중심인 것처럼 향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뻔뻔한 모습입니까? 오늘 우리는 어떻게 살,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내가 중심이 되고 내가 기준이 되어서 저 사람은 내 이웃이 될 수 있고 저 사람은 내 이웃이 되지 못하고 내 이웃을 끊임없이 구분하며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자를, 율법학자를 향해서 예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십니다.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말씀하고 있지요. 제사장과 레위인들은 강도 만난 자를 외면하며 살아갔습니다. 율법을 잘 아는 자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능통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했지, 사랑했는지는 몰라도 이웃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한 채 살았습니다.
그러나 사마리아인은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에서 보면 이방인만도 못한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는 거리가 먼 사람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사랑을 실천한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사랑의 실천은 구체적으로 삼십삼 절 이하에 나와 있습니다. 이 사마리아 사람은 첫 번째로 삼십삼 절 말씀에 보면 강도 만난 자를 보고 불쌍히 여겼다라고 하는 것이죠. 바로 불쌍히 여겼습니다. 불쌍히 여긴 후에 두 번째로 삼십사 절에 보면 가까이 갔습니다. 불쌍한 자에게 가까이 다가섰던 것이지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부었습니다. 그 고통 속에, 절망 속에 신음하고 있는 사람의 아픔을 싸매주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싸매었습니다. 그리고 그 상처, 죽어가는 상처 가운데 죽어가고 있는 그 강도 만난 사람을 자기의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려가고 있습니다. 고통과 절망의 순간으로부터 벗어나도록 데려가는 것이지요. 그리고는 삼십오 절에 주인에게, 주막 주인에게 데나리온 둘을 주면서 이것으로 이 고통받는 자를 치료해달라고, 맡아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삼십오 절 하반절에는 이 비용이 부족하면 내가 돌아올 때 더 갚아주겠다라고 약속을 하며 떠나게 되지요. 외형적인 조건으로 보면 사마리아인은 절대로 이웃이 될 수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고통을 감당하면서 그가 사마리아인이라고 해도 내 이웃으로 받아들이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사마리아 사람은 강도 만난 자를 보살피고 그리고 사랑을 베풀었습니다. 오늘의 사마리아인은 누구입니까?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사마리아인은 누구입니까? 내가 적, 나와 적대 관계에 있는 사람을 우리는 사마리아인으로 취급하며 살아갑니다. 나와 같은 자리에 앉을 수 없는 사람들이 사마리아 사람이라고 우리는 생각하며 살아갑니다. 내가 싫어하는 행동을 하는 사람은 사마리아 사람이라고 배격하며 살아갑니다. 나와 생각이 다르면 사마리아인이라고 내 이웃이 될 수 없다고 외면하며 살아갑니다. 결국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어준 사람은 유대인들이 결코 이웃이라고 함께할 수 없다고 외면했던 사마리아 사람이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어 주었습니다.
여러분, 삼십육 절에 예수님께서 이 율법학자에게 묻습니다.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이때 율법학자는 아주 충격적인 고백을 합니다. 삼십칠 절입니다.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사랑을 행한 자입니다. 사랑을 실천한 자입니다. 이제껏 자신이 의로움을 드러내고 자신이 옳다 여기고 예수님을 시험하려 했던 이 율법학자가 예수님이 율법대로 행하라 라고 하는 그 질문 앞에, 그 명령 앞에 이제는 고백합니다. 예수님이 명령하신 것처럼 율법을 행한 자, 이웃을 사랑한 자가 바로 사마리아 사람입니다. 이제껏 나의 이웃이 될 수 없다고 말했던 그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어 주었습니다. 예수님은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삼십칠 절 말씀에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서 이와 같이 하라고 말씀하신 뜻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율법학자의 고백에 담겨져 있습니다. 너도 가서 자비를 베풀어라. 너도 가서 사랑을 실천하라. 너도 가서 사랑을 행하라. 예수님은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는 고통받고 아파하는 이웃을 향해 나아가는 교회와 성도가 될 수 있을까요? 우리는 참된 이웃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긍휼의 마음을 가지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서 합시다. 긍휼의 마음을 가집시다. 아까 삼십삼 절에 나온 것처럼 이 사마리아 사람은 강도 만난 자를 보고 불쌍히 여겼습니다. 긍휼히 불쌍히 여겼습니다. 단순한 동정심이 아닙니다. 바로 그의 마음이 움직였습니다. 그의 모든 오장육부가 움직였습니다. 제사장과 레위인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었을 것입니다. 아마도 불쌍하다고 혀를 차며 외면하며 갔을 것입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불쌍하다는 마음은 갖지만 그러나 우리는 외면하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불쌍히 여기는 것, 긍휼히 여기는 것은 단순한 동정심의 마음이 아닙니다. 우리의 마음이 뜨거워지는 것입니다. 우리의 가슴이 뜨거워지는 것입니다. 그 뜨거운 가슴과 마음으로 우리의 몸이 움직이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긍휼히 여기는 마음입니다. 제사장과 레위인들은 말만 앞세우는 그리스도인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말만 앞세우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서는 결코 안 됩니다. 고통받고 절망 중에 있는 자들을 향해서 따뜻한 말 한마디, 그리고 그 고통과 절망 중에 있는 사람의 손을 잡아주는 것, 그리고 내 호주머니에 있는 내 것을 함께 나누는 것, 그것이 바로 긍휼의 마음이요 긍휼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지요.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리는 고통받는 자의 이웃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참된 이웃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는 경계를 넘는 사랑으로 살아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합시다. 경계를 넘는 사랑으로 살자. 사마리아인은 자신과 적대적 관계에 있는 유대인을 결코 외면하지 않았습니다. 그가 가지고 있는 그 시대의 편견과 경계를 넘어서는 긍휼과 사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내 안에 있는 편견에 갇혀 살아갑니다. 나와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저 사람은 무언가 잘못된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의 편견으로 인해서 복음을 전해야 할 사람을 제한하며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편견 때문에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누어야 할 이웃을 제한하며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편견, 사회적 신분, 혹은 우리와 관계되어 있는 학연과 지연 등등 우리 스스로 이웃을 제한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잘못된 편견을 벗어나지 않고는 우리는 참된 이웃으로 살아갈 수 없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사람을 판단하고 그리고 고통받는 자를 이웃이라 생각하지 않고 외면하는 것, 그것은 우리의 편견에서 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편견을 어떻게 극복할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의 안목과 생각이 바뀔 때 가능하게 되는 것입니다. 강도를 만난 자의 입장에 섰을 때 사마리아 사람은 그를 불쌍히 여길 수 있었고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로 상처에 붓고 싸매고 주막으로 데려가고 그리고 모든 치료비를 돌아오면서 갚아주겠다고 약속까지 하게 되는 것이죠.
그의 생각이, 그의 안목이 변하게 됩니다. 내가 상종할 수 없는 유대인이 아니라 강도 만나서 상처와 고통과 생사의 기로에 서 있는 그 강도 만난 자의 입장으로 그의 모든 생각과 모든 판단이 바뀌게 된 것이죠. 옳고 그름의 판단이 우선순위가 아니었습니다. 생명이 그 삶, 그 기준의 우선순위였습니다. 바로 경계를 넘는 것, 우리의 제한된 편견과 우리의 생각에 갇힌 삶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이 경계를 넘을 때, 넘을 때, 뛰어넘을 때 우리는 비로소 참된 이웃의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참된 이웃이 되기 위해서는 행동으로 사랑을 실천할 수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웃이라고 하는 것은 내 마음에 드는 사람, 나하고 비슷한 사람, 내 편이 이웃이 아니라 지금 절망과 고통과 아픔 중에 있는 사람이 향해 나아갈 때 내가 그의 이웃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발걸음은 성공하는 사람, 출세하는 사람, 힘 있고 권력이 있고 돈 많은 사람을 향해 나의 이웃이 되어달라고 다가서는 것이 아니라 피 흘리고 고통받고 절망과 좌절 속에 그리고 죄악 가운데 끊임없이 고통 중에 울부짖고 있는 자들 향해서 우리가 한 걸음 나아갈 때 우리는 참된 이웃의 삶을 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 이 교만한 율법학자의 질문을 하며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누구였느냐? 긍휼의 마음과 편견을 뛰어넘고 사랑을 실천했던 사마리아 사람처럼 우리의 이웃을, 고통받는 사람을, 절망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우리가 사랑으로, 긍휼의 마음으로, 그리고 사랑을 실천하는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웃을 사랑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여러분들의 복된 한 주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기도합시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